자, 이번 영상은 장점과 단점 뭐 이런 뻔한 이야기를 하려는 건 아니고요. 게임의 특징과 객관적인 사실 몇 가지를 꼽아서 취향에 대한 이야기를 할 겁니다. 게임 난이도나 길찾기 요소, 선정성 등에 대해 이 영상을 보면 아, 이러한 요소 때문에 내 취향이겠구나, 아니면 아, 이런 요소가 있어서 좀 안 맞을지도 하는 판단을 하실 수 있게 준비했으니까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이 게임은 총 여섯 개의 챕터로 semi open world 두 개와 두 개의 던전, 세 개 파트로 나누어진 세 가지 선형 스테이지, 보스 연전으로 구성된 최종 챕터까지 꽤나 상당한 분량을 가지고 있습니다. 저는 쉬지 않고 달렸을 때 서른여덟 시간 정도로 클리어했고 느긋하게 하면 오십, 육십 시간의 안팎에 꽤나 넉넉한 볼륨으로 즐길 수 있을 것 같아요. New Game Plus 있고 콜렉션 요소가 일 회차에 완전히 해금되지 않아서 이 회차 필수 진행입니다. 이 회차 전용 스킬도 있어서 같은 스테이지를 다시 돌더라도 다른 감각으로 즐길 수 있을 것 같아요. 넉넉하게 팔십, 구십 시간 이상 갖고 놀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제작진들이 니어 오토마타의 영향을 받았다고 하는데 전투에 한해서는 제가 느끼기에 굳이 가장 비슷한 게임을 꼽으라면 세키로 같은 느낌이에요. 적들은 기본적으로 연속 공격을 하고요. 패턴을 외워서 저스트 타이밍으로 튕겨내거나 회피하는 게 주 전투 흐름입니다. 일 대일 전투뿐만 아니라 다대일 전투도 흔히 일어나고 무적 시간도 없어서 갇히면 두드려 맞다가 아무것도 못하고 죽습니다. 다만 총, 수류탄, 각종 스킬 등 활용할 수 있는 요소가 많아서 소울라이크에 비해 전투에서 오는 압박감은 덜한 편입니다. 그만큼 손이 상당히 바쁘고 순간순간 빠르게 판단해야 하기에 액션 게임을 잘 못하신다면 게임 진행이 조금 어려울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난이도 조절은 가능한데 command를 일부 보조해주는 수준이라 손이 바쁜 건 여전합니다. 액션 게임 전문으로 하는 저도 난이도가 상당하다고 생각하는데 여러분들은 어떠실지 모르겠네요. 댓글 남겨주세요. 생각보다 탐험 요소가 진해요. 숨겨진 요소도 많고 퍼즐도 많습니다. 점프와 파쿠르로 스테이지를 돌파해야 하는 구간도 많아서 캐릭터를 능숙하게 움직일 수 없다면 좀 짜증나는 구간이 다소 존재합니다. 게임 중반은 semi open world고 여기저기 돌아다니시는 걸 좋아하면 볼거리 많습니다. 그래픽도 이만하면 나쁘지 않고 보상이 좋아서 동기부여도 잘 되는 편입니다. 다만 그만큼 갈래길도 많아서 길 찾는 거 어려워하시면 좀 헤매실 가능성도 있습니다. 퍼즐은 시간 제한이 있는 경우가 꽤 있어서 머리와 손 둘 다 써야 합니다. 동체 시력 테스트, 논리 퍼즐, 심지어 지니어스식 수학 문제도 있더라고요. 난이도가 어렵진 않은데 꽤 까다롭습니다. 이 게임 멀미 좀 날 수 있습니다. 오브젝트가 상당히 많고 색깔 비슷비슷해서 길 찾는다고 상하좌우 화면 좀 많이 돌려야 됩니다. 저는 밥 먹듯이 쓰리디 게임 하는 사람인데 몇몇 구간에서 살짝 어지럽더라고요. 쓰리디 게임 잘 못하시는 분들은 멀미 심하게 할 수도 있습니다. 특히 가장 문제되는 게 스캔인데 아이템이나 길을 찾으려 할 때마다 이런 식으로 화면이 하얗게 전멸해서 스캔 몇 번 하다 보면 좀 토할 것 같아요. 이걸 안 할 수도 없고 차기작에서는 개선이 좀 되길 바랍니다. 가장 놀랐던 게 공포 요소가 있습니다. 제작진들이 바이오하자드 같은 게임을 만들고 싶었는지 깜짝 놀래키기를 다소 포함한 공포 연출이 있습니다. 특히 게임 중반에는 좁고 어두운 던전을 탐험하면서 좀비 같은 느낌의 몬스터를 다수 잡는 스테이지가 존재합니다. 어설프게 잠깐 지나가는 수준이 아니라 진짜 무서워요. 공게임 잘 못하는 스트리머나 친구에게 입 싹 닫고 추천해줄만 합니다. 리액션 맛집이라면 더더욱이요.
이 게임 엉덩이 때문에 좋아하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반면에 또 이런 선정적 요소 때문에 구매를 피하거나 망설이시는 분들 많이 계셨을 텐데요. 그런데 생각보다 이 게임 그렇게 안 야합니다. 이게 무슨 개소린가 싶으실 텐데 의외로 이베이 의상 이외에 게임적으로는 성적 어필로 몰입도를 해치거나 하진 않더라고요. 게임은 시종일관 진지하고 우울한 분위기로 진행되어서 오히려 저는 노출도 있는 옷을 입혀놓으니까 별로더라고요. 이게 괜히 제가 건전한 척 유교인 척 하려는 게 아니라 그냥 야한 옷이 분위기랑 너무 안 어울려서 평범한 원피스랑 청바지 위주로 입고 다녔습니다. 게다가 아까도 말했지만 전투 난이도가 상당하고 카메라가 워낙 빠르게 돌아서 느긋하게 엉덩이나 보고 있을 시간이 많지 않아요. 오히려 잔인하고 징그러운 게 문제지 제 생각에 선정성은 어느 정도 선택적 요소라서 눈치 보이거나 약간 거북하다면 의상만 바꿔주시면 될 것 같아요. 게임 내 여캐의 성적 어필이 존재하는 것 자체가 문제가 아니라면 맘 편하게 구매하셔도 좋을 듯 합니다. 이것저것 준비한다고 리뷰 올릴 타이밍을 완전히 놓쳐서 약간 방향을 틀어봤는데 어떠신가요? 구매하시는데 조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짧게나마 후기 영상도 업로드 예정이니까 혹시 제 주관적인 소감이 궁금하시다면 후기 영상도 많이 기대해주세요. 정작 저는 영상 올린다고 아직 이 회차 못 달리고 있긴 한데 슬슬 달려볼까 합니다. 매일 저녁 열 시 삼십 분부터 한 시 정도까지 치지직에서 짧게 생방송하고 있으니까 하단 링크나 댓글 참조하셔서 스텔라 블레이드 뿐만 아니라 다양한 게임 같이 하면서 이것저것 이야기하면 더 좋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